안녕하세요, 모범코인입니다. 자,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자, 제가 바로 지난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챙겨간 주말 수익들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월 13일 월요일 오전 11시 54분입니다. 먼저 위쪽의 날짜 잘 보세요. 1월 11일 토요일이었죠. 4월했죠. 8% 수익. 바로 다음날 일요일 쿼크체인은 무려 25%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 금요일에 오셨다면 100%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수익, UX링크, 에이브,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등등 지금도 정말 많은 종목들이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중간중간에 이게 단기 조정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 분위기다 보니까 수익 중이다가도 오히려 손실로 바뀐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타점과 급등 나올 코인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이러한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당장이라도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 가져온 코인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IOST 일봉 차트를 보시면 제가 주요 구간마다 그어드린 요 가로줄 보이시죠? 여기가 과거부터 많은 물량들이 쌓인 그런 매물대 구간으로 캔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11월 중순 이때예요. 이때 정말 수개월간 돌파하지 못했던 200일 장기 이평선의 저항을 돌파하면서 바로 위쪽 11원 매물대를 넘어 가장 위에 존재하는 요 18원 매물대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 그 다음에는 바로 돌파에 실패해서 저항을 맞고 단기적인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그래서 매물대를 다시 이탈하면서 크게 하락을 했지만 제가 그어드린 요 대각선 추세선과 파랑 색깔 200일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 주었어요. 그리고 그 반등세로 인한 상승 추세가 아직까지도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만약 추가 상승이 여력이 없었다면 이 추세선을 이탈하면서 장기적인 하락세로 바뀌었겠지만 지금 아직도 추세를 지키면서 흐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IOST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꽤나 높은 상황인 거죠. 추가적으로 단기 이동 평균선들을 볼게요. 이 빨간 색깔 5일 이평선이 이 파란색 21선과 노란색 61선을 위로 뚫어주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와 주었다는 것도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상당량의 양봉 거래량이 쌓여 들어왔지만 반면에 이 조정한 구간 보세요. 여기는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이 말은 즉 이 세력들이 가격을 내리면서 개미들을 한 차례 털고 다시 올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심지어 최근 1월 9일 이때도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대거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자, 이것 역시도 이 IOST의 추가 급등 가능성을 나타내는 핵심적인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이어서 여기 주봉으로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당장 지난주 캔들도 엄청난 매수 거래량과 함께 요 13.5원 매물대 돌파 시도를 재차 해주었고요. 지금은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으면서 약간씩 빠지고 있지만 크게 이탈하지 않고 거래량도 거의 발생하지 않아서 다시금 60일 이평선과 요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일단 단기적으로는 요 13.5원 매물대까지 다시 상승 보여주면서 1차적인 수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양봉 거래량들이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자, 이 13.5원 매물대뿐만 아니라 최근 고점인 18원대까지 30%가 넘는 엄청난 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자, 오늘 모든 시장 통틀어서 거의 몇 안 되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매순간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조정장 하락장에서도 꾸준하게 장기 수익 뽑아내면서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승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추후 대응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조만간 시작될 불장 수익 함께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IOST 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